앞쪽에서 강하게 신정호 선수. 자, 강하게 한번 리턴 시도해봤습니다. 지금 뭐 선수들의 집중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한순간의 집중력 싸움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가볍게 네.
굉장히 네트 앞에서의 움직임이 여유롭고 또 발리 컨트롤의 감이 좋기 때문에 또 그것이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는 걸로 보입니다.
네. 러브 게임을 김동건 선수가 아닌 어, 지금은 이지호 선수가 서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좀 길었네요. fifteen all. 앞쪽에서 한번 찍어 눌러봤던 신성, 신정호. 하지만 네트에 꽂히면서 서티 후위 쪽으로 볼이 넘어오지 못하도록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스트로크보다는 계속 발리 플레이를 어떻게 하면 들어갈까 계속 그것을 전략을 잘 짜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엔 서브로 득점하는 김동건, 이지호 forty fifteen.
네, 지금 바디 서
서비스 담당하는 선수들이고요. 어, 지금도 서브가 들어갔어.
네, 볼트라고
네. 하지만 또 한 번, 자, 이제 세 번째 게임 신정호 선수 서브 게임이고요. 어, 다리 쪽으로 잘 붙여줬어요.
네. 네, 지금 리듬이 정말 탁탁 잘 맞아 떨어져.
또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특히나 뭐 신정호 선수는 시종일관 미소를 잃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잘 들어가주고 있기 때문에 또 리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그대로 벗어났어요. 사십 러브
발리의 그 집중도가 지금 굉장히 지금 갈수록 조금 더 높아지고 있고요. 또 공도 점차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또 많이 압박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됐습니다. 살짝 밀어봤었는데 네트에 걸. 네, 강한 스매시 이후에 빈 공간 김동건 선수 서브 게임이 계속 진행 중입니다. 아, 리턴 이후에 박재성, 신정호 선수 쪽으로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더블 폴트.
연출되고 있습니다.
네. 자, 결국 이 어린 선수들의 특징이죠. 분위기를 타면, 어, 또 잘 타면 한없이 좀 잘 타고, 그렇지 못하면 좀 분위기가 급격하게 다운이 되는 모습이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 네트 맞고 이번엔 반대 상황이 나왔어요.
네.
앞서서는
게임이 뭔가 가면 갈수록 지금 반응 속도가 조금씩 빨라지고 있고 상대방의 기를 잘 파악해내고 있습니다.
네. 저 가볍게 또 이어지고 있는 박재성 선수의 서브 게임.
아, 지금은 건서 발리로 마무리 지-, 짓는 또 그런 시-, 샷을 시도를 해봤는데, 어, 이번엔 약간 좀 모자랐습니다.
네.
서티 피프틴 박재성 폴트. 또 리턴 이후에 삼 구에서 범실 서티 올.
네, 지금 김동건 선수의 리턴이 약간 탑스핀으로 살짝 느리게 왔었는데 이걸 발로 살짝
근소한 차이로 네트에 계속 걸리면서 결국 서티 올이 됐습니다. 아, 지금도 러브에서 출발을 했던 이번 게임 사십, 아, 서티, 사십까지 어, 만들어졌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브레이크에 성공을 하는 김동건, 이지호 선수입니다.
네. 정도로 게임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이지호 선수 서브 게임 출발을 하고요. 폴트. 자, 리턴에서 범실을
리턴을 뭐 처리를 먼저 해주고 나서 들어오려고 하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네, 지금은 이제 발리 쪽을 좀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이해를 해, 해야겠죠.
네, 맞습니다.
어, 박재성 선수 시야라고 할까요? 그리고 순간적인 판단력, 복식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폴트가 선언이 됐어요. 라인을 살짝 넘었던 이지호 선수의 서브. 아, 이번엔 정확하게 맞추지 못하면서 리턴 범실, 이 볼을 리턴을 정확하게 줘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미 들어가는 거를 상상하기보다는 먼저 그 볼을 잘 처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걸 신경 써야 됩니다.
네. 아, 그러나 지금 깊숙한 좋은 서브 앞쪽에서 막 어렵게 갈 수 있었던 상황에서 브레이크에 바로 성공을 했었던 김동건, 이지호 선수였거든요. 자, 그리고 서브로 득점을 하면서 서비스 득점이 만들어졌고요. 쓰리 게임 올. 자, 이제 균형이 다시 맞춰졌습니다.
거든요.
그렇죠.
그것을 잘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네. 신정호 선수 서브 게임 진행되고 있고요. 자, 지금 신정호 선수 뒤쪽을 김동건, 이지호 선수가 바라볼 수 없게끔 굉장한 압박을 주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이런 실수들이 나오...
깔아줘야 포인트를 득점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두 선수 빠르게 달려와 봤습니다만 그대로 라인. 아, 그러나 여기서 김동건, 이지호 선수가 맞게 됩니다. 아, 벌어진 그 두 틈을 연속해서 세 포인트를 가져갔고 두 번의 브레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어, 시작하자마자 지금 김동건 선수 서브 게임인데, 아, 지금도 빈 공간 정말 잘 찔러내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김동건, 이지호 선수입니다. 지금 폴트였고요. 받아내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있습니다.
어, 좋은 서브가 나왔습니다만, 자, 확실히 두 번째 세트는 첫 번째 세트와는 다른 흐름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브레이크도 어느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그러나 좋은 서브, 득점. 박재성 선수가 좀 아쉬워. 아, 지금도 깊숙하게 연속 게임을 좀 챙겨가게 됐어요.
네, 지금 굉장히 위기를 잘 벗어났고 지금 또 좋은 유리한 고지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자, 서브로 득점을 하게 되는 박재성 선수였고요. 지금 이제 박재성 선수의 서브 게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피프틴 러브. 자, 여기서 게임을 브레이크에 또 한번 성공하게 되면 그대로 이번 대회 우승을 거머쥐게 되는 김동건, 이지호 선수인데요. 아, 앞쪽 발리 플레이에 어느 정도 좀 적응을 해나가고 있는 듯한 어, 그런 모습입니다.
네, 마, 맞습니다. 많이 적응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하, 이번엔 약간 급했을까요? 네트를 넘기지 못했던 박재성 선수, 박재성 선수겠고요.
네.
자, 폴트. 세컨 서브. 아, 지금 직선 이어서 선수들이 좀 움직임을 가져가 봤던 상황이었고요. 박재성. 아하, 여기서 박재성 선수의 또 한 번의 아쉽고 이번 게임에서는 조금은 힘들어 보이는 박재성 선수거든요.
네, 살짝 위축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조금 더 적극적으로 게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물러설 곳이 사실 없거든요. 야, 이번엔 정말 좋은 콘. 자, 이 경기는 열 번째 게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대로 벗어나요.
네.
자, 끝내기 김동건, 이지호 선수 입장에서는 여기서 게임을 끝내야 하겠고요. 박재성, 신정호 선수는 뭐 붙들고 가야겠죠.
네, 맞습니다.
강한 서브, 그러나 김동건 선수가 돌려낸다는 것이 그대로 벗어나면서 러...
적극적으로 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폴트. 어허, 지금 신정호 선수 먹을 수가 있거든요. fifteen all. 이지호 폴트. Down the line 벗어납니다. 제대로 좀 풀리지 않고 있는 김동건, 이지호 선수고요. 다시 한번 집중을 해보고 있는 이지호 폴트. 자, 결국 그런 어떤 심리적인 부담감이 첫 번째 서브 성공률을 통해서도 드러나고 있어요.
네.
자, 발리 싸움 오히려 네트 맞고, 자, 이번에도 살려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양팀의 선수들. 그대로 벗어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는 벗어나요.
네.
자, 지금도 김동건 선수가 침치 한번 압박감을 느끼게 되겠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김동건, 이지호 선수도 지금 승리가 바로 코 앞에 있기 때문에 지금 심리적으로 지금 좀 위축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켜봐야 합니다.
그렇죠. 끝내야 된다는 생각이 좀 강할 수가 있습니다.
네.
좋은 서브가 들어왔어요. 아, 여기서 그러나 범실, 오늘 거의 처음으로 네트 플레이를 선택하지 않았던 박재성과 신정호 이 두 선수인데 좀 안정적인 스트로크를 진행하려고 했습니다만 결국 김동건, 이지호 선수가 어, 이 새내기들의 어떤 파란을 일으키면서 대학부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